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9쪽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새벽에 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항상 축복하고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은혜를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의 22장에서 31장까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시편은 찬양과 기도의 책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성품과 그분이 행하신 일들과 앞으로 행하실 일들에 대한 찬양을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읽었던 본문 23편에서 다윗은 이 세상이 비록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을 자신의 인도자로 또 보호자로 삼는 사람들은 그분 안에서 참된 평안과 영생을 누릴 수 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양이고 주님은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바른 길로 우리를 항상 인도해 주신 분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자신과의 관계를 목자와 양으로 비유한 이 시는 온화하면서도 강한 믿음의 확신을 느끼게 합니다. 다윗은 본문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진정한 목자가 되신 분은 주님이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1절에서 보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여호와께 대한 고백은 항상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나의 영원한 목자가 되어주시니 다윗은 부족함이 없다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한 신뢰와 친밀함으로 자신에 대한 미래에 대한 확신과 의심 없이 다윗은 나의 목자가 되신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내게 부족함이 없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부족함을 채워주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놀라운 고백이죠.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죠. 우리도 지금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 있던지 살아가면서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운 상황에 있어도 그분을 평생 내 목자로 삼고 산다면 주님이 우리와 평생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산다면 그분을 내게 부족함이 없는 분으로 다윗처럼 우리도 고백하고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현재 어려운 가운데 있으십니까? 남몰래 눈물을 흘리며 슬픔 속에 있으신 분 있으십니까? 성도 여러분, 그때가 바로 주님을 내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다윗에게도 험난한 세월이 있었을 것입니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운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속에서도 다윗은 주님을 내게 부족함이 없는 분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믿음으로 고백해 보십시오. 주님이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4절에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셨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비록 이 세상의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을 자신의 인도자, 보호자로 삼는 사람들은 그분 안에서 참된 평안과 영생을 누릴 수 있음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그의 생애를 되돌아보면서 헤아릴 수 없이 많이 겪었던 고난과 위기의 순간들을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다윗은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은 고난과 이런 역경을 경험했음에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가 겪었던 역경은 매우 사망의 음침함과 같았을 것입니다. 있어 보이지 않아도, 앞이 보이지 않아도 그런 상황 속에도 다윗은 있었을 것입니다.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그러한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고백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해 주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려울수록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 가깝게 되었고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는 고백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아마도 본 시의 저자인 다윗은 어린 시절 자신이 직접 양무리의 목자가 되어 양들을 이끌고 좋은 것을 찾아 나섰던 그러한 기억, 그리고 온갖 맹수의 도적들의 위험에서 양들을 안전히 보호해 주었던 목자로서의 심정을 회상하고 거기에 밑바탕하여 하나님이야말로 자신에게 있어서 참 목자가 되신 분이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자와 양의 관계에서만이 인생의 모든 과정에서 고난의 길에서 나의 보호자다, 안내자인 그 여호와만이 내가 섬기고 사는 분이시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다윗은 어떠한 어려움 속에도 견뎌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양떼들은 때로 어두운 골짜기를 통과해야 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겁이 많은 양무리는 목자의 보호와 격리가 없이는 그 길을 가기를 망설이거나 되돌아가려는 그러한 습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일단 목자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 골짜기를 통과할 때 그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더라도 양은 양심하고 안심하고 목자의 길을 따르게 됩니다. 우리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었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살아가면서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도 그 위기의 순간과 고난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럴 때일수록 영원한 목자가 되어주신 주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되겠죠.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은 주님이시다고 항상 고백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다윗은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심에 믿었기에 두려움이 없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내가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해결되지 않는 것이 지금 있어도 영원한 주님이 내 평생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는 자는 그분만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도 주님으로 인하여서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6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과 반드시 그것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과거의 모든 삶을 회고해 본 후 무한한 감사를 느꼈을 것입니다. 과거에도 그러했듯이 그의 미래를 포함하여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사는 영원한 이 땅은 영원한 것이 아니죠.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언젠가는 어디에 갑니까? 하나님 나라에 가겠죠. 우리가 사는 이 땅은 잠시 머물렀을 뿐이지 영원히 우리가 거하는 곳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다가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거하게 될 곳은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우리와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비록 세상의 삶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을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항상 열심히 사시느라 참 고생 많으십니다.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서 사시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을 평생 나의 목자로 삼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지금 내 눈에 눈물이 고여 있어도, 고난 가운데 있어도 내 평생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다가오신 주님만 바라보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1000번째 헌금으로 드린 임상훈 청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리고 1000번째로 드리신 이민숙 집사님, 항상 어떤 육신의 잘됨 속에서 있게 하시고 항상 진정한 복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의 삶으로 매일매일 은혜 충만케 하소서. 자녀와 자녀가 개인적 삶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범사에 감사하며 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김과 봉사의 선한 청지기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생일을 맞이한 허희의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항상 건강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모두가 믿음으로 성장하는 삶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믿음 29역 김재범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자녀 김정원 미영이를 지켜주시고 온 가족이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가정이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사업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두 분 생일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